더뉴 케이 세븐 아이나비 CUBE 인터페이스 일체형 매립, 헤드레스트 모니터와 아이나비 CUBE 제품이 본 차량에는 현재 장착이 되어 있으며 인터페이스 일체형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두 시 삼십팔 분. 본 차량에 대한 작업은 인터페이스 일체형으로 완료가 되었으며, 아, 아이나비 CUBE 제품이 정상적으로 인터페이스와 연동이 되도록 기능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 인터페이스 자체가 더뉴 케이 세븐 전용으로 작업이 되었지만 현재 모든 구성이 에, 실제 작업이 가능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아이나비 CUBE 제품을 더뉴 케이 세븐 차량에 인터페이스 일체형으로 매립을 하시고자 하는 경우 반드시 해당 차종의 연식과 작업 가능 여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지만 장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내를 시작.
더뉴 케이 세븐의 경우 현재 아이나비 CUBE 제품을 인터페이스 일체형으로 매립이 가능한 매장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사전에 꼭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 CUBE 제품이 더뉴 케이 세븐 차량에 인터페이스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